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원큐그룹 회장 정기철입니다. 실사용에 사용한다는 수많은 코인을 알고 있겠지만 현재 실사용되고 있는 코인이 과연 몇 개나 있을까요? 실사용 코인이라 함은 오늘 코인을 구매하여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이 실사용 코인입니다. 여러분, 세계 유일한 생활금융 플랫폼을 연계한 실사용 BCH 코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BCH 코인은 글로벌 거래소 프로비트 코인스토어 거래소에 상장되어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는 코인입니다. 앞으로 BCH 코인은 국내외 거래소에 순차별로 상장 예정이며 실사용 메이저 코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BCH 코인 실사용 플랫폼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위디 플랫폼을 검색해 주십시오. 위디 플랫폼은 여러분 개인 핸드폰을 이용하여 실생활에 다양한 상품을 구매 및 판매를 할 수 있으며 BCH 가맹점 사용, 핸드폰 구매, 세계 명품 구매, 다이어트 식품, 그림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행, 숙박, 병원, 법률 서비스 등 BCH 코인으로 금융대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BCH 상장거래소에서 BCH 코인을 구매하여 1코인당 1만원으로 사용해서 위디 쇼핑몰에서 수만 가지 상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BCH 코인은 엄청난 가치로 세계 유일한 금융 플랫폼 실사용 코인입니다. 위디 플랫폼 회원으로 가입하신 회원님들은 프리랜서 자격으로 위디 플랫폼을 이용하여 다양한 상품을 판매할 수 있으며 판매 수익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수 위디 회원은 당사 직원으로 특별 채용하여 안정된 급여와 4대 보험, 또 저금리 직원 대출 등 복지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비 15만원입니다.
회원이 되신 분은 BCAC 코인 영업 지원으로 1,500개를 지원받습니다. 1,500개 코인은 1,500만 원으로 쇼핑, 금융, 생활 모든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사 개설비는 360만 원입니다. 18만 개 BCAC 코인을 지원받고요. 18억 원의 현금 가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원받은 코인은 매월 10%씩 거래소를 통해서 판매가 가능하고요. 2025년 10월 이후에는 지원받은 코인 전량 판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위디 플랫폼 회원 모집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인들한테 전자지갑을 설치를 해드리고 BCAC 코인을 10개를 무상으로 지급합니다. 코인을 지급받은 여러분들은 쇼핑, 금융, 생활 등에서 다양한 상품을 구매하고 가맹점에서 사용해보면 정말 BCAC가 엄청난 가치로 사용되고 있구나 하고 믿으실 겁니다. 이후에 전화가 오겠죠? 전화가 와서 BCAC 코인을 어떻게 구매해야 돼요? 아니면 나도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싶어요. 회원가입 문의 전화가 여러분들한테 올 겁니다. 자, 회원이 되신 분들은 프리랜서로 일을 할 수 있는데요. 프리랜서 일을 하면서 회원 모집, 상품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회원 모집을 했을 때 여러분들 모집수당 20%가 여러분들 회원 수당으로 지급되고요. 코인을 판매하거나 상품을 판매했을 때 상품 판매 대금의 20%가 여러분들 수당으로 지급됩니다. 본사에서 지원은 회원 모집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이벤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2명을 회원 모집을 했을 때 코인을 2,000개, 5명 5,000개, 8명 8,000개, 10명을 회원 모집을 했을 때 1만 개 BCAC 코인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프리랜스로 열심히 회원 모집도 하고 상품을 판매하고 계시면 3개월 수습기간을 거치고 3개월 동안 근무평가, 리더십, 영업실적, 영업팀 관리평가. 자, 4개 사항의 합격자는 당사 직원으로 특별 채용을 합니다. 직원이 채용되면 기본급여, 인센티브, 4대 보험, 노무계약 절차를 거쳐서 정직원으로 채용을 하게 됩니다. 직원 직급 기준으로 당사에서 영업 직원을 배정을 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근무지는 실거주지에서 근무를 하게 되는 게 원칙이지만 당사에서 지정한 사업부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사업부 영업관리 직원은 당사에서 배정을 해드립니다. 사업부무장은 120명, 전무는 40명, 상무는 20명, 이사는 10명. 여러분들 팀 관리를 잘 하시면 그 외에 저희 당사에서는 신규 직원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신규 직원을 여러분들한테 배정을 해드립니다. 기본급여는 3개월 연수 과정 후에 여러분과 협의해서 기본급여는 결정을 합니다. 직책에 맞게끔 상품 판매 수당, 회원 모집 수당, 상품 판매 인센티브, 모집 수당 인센티브, 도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당사는 매월 여러분들이 영업에 필요한 BCAC 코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사 개설비는 360만 원입니다. 영업 지원은 BCAC 코인 18만 개를 지원해 드립니다. 혹시 지사를 하고 싶은데 당장 돈이 없으신 분들은 당사에서 원큐 가족 대출로 지사 개설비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 지사 모집 영업수당과 지사 운영 수익금, 모집지사 수익금에 대한 배당은 도표에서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BCAC 코인도 여러분들이 많이 소개하시고 원큐그룹 가족으로 입사해서 안정된 급여 받고 원큐 그룹에서 시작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